안녕, 구름이 안녕. 구름이 안녕. 인사해줘, 구름아.
안녕하세요.
뭐야, 너는.
여러분, 드디어 엄마를 설득해서 와!
<laughs>
감기라서 상태가 이러지만 사러 나갔습니다.
어린이날 선물 미리 사줬습니다.
미리 찍어놓을게요. 친구한테도 자랑해야 돼서.
진짜 안 사주려고 했는데 너무 갖고 싶대요. 친구들 없는 친구들이 없다면서. 이번에도 태희 가스라이팅에 넘어가가지고 어린이날 선물이야?
이게 저예요.
무슨 어린이도 아닌 게 선물이래.
나 어린이지. 아직 어린이야.
진짜 됐어.
키가 어린이야.
<laughs> 갖다 붙이긴 잘해. 이건 뭐야? 그건 립이야?
오일이야, 오일.
색깔이 이렇게 10가지구나. 바르는 것도 있고 좋긴 좋네. 이쁘게 나온다 요즘에 진짜.
왜 엄마 때 아니랬어?
엄마 몰라, 관심 없어가지고.
너무 예쁘지?
좋네.
화장 좀 해보고 올게.
<laughs> 이런 게 어딨어.
아니, 실험해.
벌써 언박싱 끝이야. 막 이상하게 눈두덩이 빨개가지고 나타나는 거 아니지?
해볼게, 한번. 이따 해가지고 영상 찍어볼게요.
<laughs> 안녕.
안녕!
구름아, 누나 왜 저래? 구름이 안녕. 뿅!
짠!
짠!
이게 안 된다고.
<laughs>
지금 목소리가 나와가지고.
날씨가 너무 춥더라고.
제가 감기예요, 지금.
근데 화장한 거 맞나요?
이쪽 클로즈 해봐.
반짝반짝하긴 하네요. 반짝반짝 뭐가 반짝반짝. <laughs> 얼른 지우고 잡시다.
10시 반인데.
<laughs> 화장 연습을 해야겠네. 근데 학교에는 하고 가면 안 돼.
하러 갈게요. 안녕.
그러면 뺏을 거야, 엄마는.
안녕.
안녕.
안녕. 나 감기가 안 돌아와.
너 목소리가 이상해, 태희야.
성대결절 왔나?
됐어.
헐,
<laughs> 요즘 감기가 유행이래. 오빠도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렸어.
여러분, 이거 새로 샀어요.
뭐?
샀어요.
아, 옷. 이 색깔도 사고 싶다 해서 하나 샀어요.
아니, 저는 진짜 별로라 생각했는데.
회색하고 깔별로.
아니,
집에만 있기 심심해서 나왔어요. 일단 커피를 한 잔 마셔보자, 우리. 사람 너무 많다. 일단 뿅! 여기 있네. 태희 갖고 싶다는 거. 근데 색깔 흰색 갖고 싶다 했나?
검정도 예뻐. 검정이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. 대박.
<laughs> 너무 잘 들려?
나는 noise cancelling이 없어가지고 이거 진짜 noise cancelling 잘 돼. 말해봐.
왜 무슨 말? 태희 바보.
이거 써봐. 신기하다.
프로맥스. 이거 너무 크지 않니?
이거 무광이 더 예쁜 것 같아. 나 그리고 다음에 폰 바꿀 때 검정 바꾸려고.
누구 맘대로.
검정으로 해야겠어. 프로로. 그리고 프로 사고 싶다.
원래 갖지 못한 거에 로망이 생기는 거야. 그런 아쉬움이.
이거 진짜 예쁘다.
오, 다 예쁘대.
아니, 색깔 봐봐.
핑크. 움직이기가 싫다.
사람 진짜 많다. 스타벅스에서 줄 서는 데만도 30분이야.
맛있어.
음료 나오는 데도 30분이고.
진짜 맛있어.
맛있었어? 맛없게 생겼다 해서 엄마가 이미 다 먹어버렸지. 재밌는 썰 좀 풀어줘봐.
썰이 없어. 썰이 있는데 풀어줄 수 없는 썰이야.
그래?
내 일이 아니야.
그럼 그 너희를 해줘야지.
애들 이름이나 한번 말해줄까? 아니, 여자애들이 희야 나 이름 언제 나와?
<laughs> 말해줘.
막 이러는데.
빨리 말해줘, 빨리.
조수빈, 민서진, 유민서, 오서연 사랑해.
다른 친구들은 섭섭해하는 거 아니야, 혹시?
내 섭섭한 친구들은?
다시 너한테 다시 접수하라 그래.
아니, 제가 이 친구들만 좋아해서 말을 한 게 아니라 말해달라 했던 애들만.
그러니까 또 접수해주면 다음 영상에 또 해줄게.
네.
<laughs> 태야, 엄마는 엄마 친구들 이름 언급해도 돼?
아니? 나 재미없어.
<laughs> 엄마는 엄마 친구들 이름 언급하고 싶어.
말해, 말해.
<laughs>
나 삐 처리해줄게.
이제 좀 돌아다녀 보자.
바이.
야, 여기 나이키 왜 이렇게 커, 매장이? 아, 이런 거 바람막 이쁘다. 안녕.
친구한테 계속 눈 마주치고 윙크를 해주고 있거든?
왜 근데 엄마한테 눈 마주치면 화내는 거지?
해줘?
인상 쓰는 거지?
해줬잖아, 방금.
와, 근데 진짜 신세계에 사람이 많구나.
눈을 안 마주쳐, 눈을 안 마주쳐.
아빠는 피해 눈을.
어허.
태희를 거부해.
거부한다, 나를.
봄이다, 색깔이.
나는 근데 좀 산뜻한 예쁨보다 칙칙한 예쁨을 더 좋아하는.
근데 우리 태희 스타일이 아니야.
나는 진짜 아디다스. 삼선이 너무 예뻐, 내 눈에는.
아, 진짜?
그 삼선이 너무 좋아졌어, 요즘에.
아, 그래. 엄마가 화이트로 칠해줄게, 여기다가. 여기 팔에다가 어때?
아, 진짜 하지 마. 아, 아디다스다. 여러분, 제 인스타 영상 봐주시면 안 돼요? 엄청 힘들게 찍었는데.
갑자기?
그 클럽.
우리 형광 클럽추.
저 진짜 힘들게 찍었는데.
태희야, 클럽추 한번 쳐줘. 그렇지.
진짜 창피한 거야. 가리는 게 진짜 창피해서 가리는 거야.
아, 그런 거야?
이제 그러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 다 이렇게 하는데 나는 가리지 이렇게 해. 그래서 제가 애들이 다 이중에 E라고 하는데 저를 이중에 I예요. 저 진짜. 안 그래 엄마?
맞아. 그런 걸로 해.
그런 걸로 하면 안 돼.
와, 진짜 사람 구경 장난 아닌데?
괜찮아. 나는 E이기 때문에. 아니 I이기 때문에.
<laughs> 무슨 소리지?
아니 근데 나는 약간 컨셉을 I로 하고 싶거든? 근데 나는 I가 아닌 것 같은 이유가 있어. 새로 만난 애들한테 안녕? 이래. 근데 걔 이중에 I야.
확신의 이중의 아이라니까. 나를 안 믿어줘, 엄마가.
요즘 감기가 너무 심해. 그래서 오빠는 내일 모레 시험인데 감기까지 걸려서 엄마 걱정이야.
원래 시험 기간에만 걸려, 그 오빠는.
아, 진짜 코로나에 독감에 안 걸린 게 없어, 니네 오빠는 지금.
나 감기가 안 나.
<laughs>
제 안무를 왼쪽으로.
무빙워크 위에서 장난치지 말래.
아.
<laughs> 태야, 그냥 이렇게만 가도 돼. 그냥 이렇게. 그래, 그렇게만.
쟤 더 창피해. 차라리 덜 창피해.
<laughs> 아, 진짜? <laughs> 너, 이가 맞아, 태야. 옥수수 냄새 장난 아니다.
진정, 진정.
맛있는 거 진짜 많아. 이거 뭐지? 와, 장난 아닌데? 진짜 맛있겠다.
아, 가자, 가자.
이거.
이따 끝날 때, 끝날 때.
<laughs>
나는 살짝 마음이
우리 태희 막 입고 등성하는구나, 드디어.
컷! 보지 마.
<laughs> 빵, 요즘에 엄마 빵을 잘 못 먹고 있어. 역류성 식도염이 걸려가지고 지병이 있어, 지병이 엄마가.
또? 또요?
빵하고 커피 때문에 지금 그래서 삶의 의욕이 지금 저하되고 있어, 엄마가. 빵하고 지금 커피를 못 마셔가지고.
삶의 의욕까지요?
지금 텐션이 떨어지잖아.
<laughs> 아니.
<laughs> 이게 뭐야 도대체? 보여줘, 태야. 태희가 이거 랜덤 포토카드 받으려고 샀대요.
네. 너무 귀엽다, 이거.
랜덤 포토카드야?
어. 어, 귀여워.
<laughs> 귀여워.
나 구름이 나왔어.
귀여워.
어.
잘 넣어서 보관해놔. 여기 쇼핑백에 담아.
마이멜로디를 원했는데.
아, 진짜?
아, 마이멜로디가 레어랬어. 아.
귀여워. 귀엽다.
셀카를 찍어볼게. 시작.
자, 우리는 이제 쇼핑을 끝내고 <laughs> 빨리 와. 쇼핑을 끝내고. 아직 힘이 남아있나 봐.
아, 집 갈 생각. 빰, 빰, 빰. 영상에서 제일 활기차. 자, 이제 그럼 희아는 집에 가도록 할게요.
<laughs> 제일 즐겁다.
안녕. 뉴이스의 하이퍼예요.
<laughs> 안녕.